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우리 몸이 이상해.
얼굴만 대땅 커.
우리 말라깽인데?
어,
그리고 등에는 뒤집개랑 가방도 있네.
그러네.
너무 말랐어.
가방이 무거워.
젓가락 같은데 어, 먹을 거 없나? 어, 우리 손에 먹을 거 있나 봐. 사과 있다.
어, 사과 먹자.
사과 먹어볼까요? 냠냠냠.
냠냠냠.
어, 살찐다, 살찐다.
오오오.
살찐다. 오! 쪼꼬야, 나 살쪘어.
나도, 나도.
<laughs> 어, 먹으면 바로 살이 찌네.
오, 엄청난데?
여기 엄청 신기한 곳인가 봐.
그런가 봐.
이곳은 어, 여기 햄버거 먹을 수도 있네.
어, 햄버거?
그리고 여기는 과일. 이쪽은 사탕도 있어.
헉, 엄청 맛있겠다.
우리 그리고 더 이상 안 먹어지는 게 가방이 꽉 찼나 봐.
어, 그런가 보다.
어, 미니게임? 미니게임 yes.
Yes, yes.
가방을 여기다 팔아볼까? 가방을 팔면, 어! 다시 <laughs> 말라깽이가 됐다!
어, 다시 얼굴만 엄청 커졌다.
<laughs> 아, 바로바로 먹으면 살을 찌울 수 있고, 냠냠냠냠냠냠. 살 찌운 걸 바로 팔면 바로 말라깽이가 되네?
어, 그러네.
<laughs> 아, 살을 찌워서 살을 파는 건가 봐.
그런가 봐.
그런 거야. 다시 그럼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먹어주고 팔고 하면은 코인을 벌 수 있네.
냠냠냠냠.
번 코인으로는 뭘 하는 걸까?
뭘 할 수 있지?
이쪽 햄버거 가게는 엄청 비싼 것 같고, 우리 과일 쪽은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가보자.
과일 쪽 가볼까?
응.
과일 쪽에는 아, 우리 사과 있고, 그 다음은 오렌지가 백 코인이야.
오.
오렌지 백 코인. 어, 아직 부족하네. 어이구, 쪼꼬야 미니게임 들어왔다.
어?
미니게임 들어왔더니 이번에 무기가 있어. 어, 뒤집개가 <laughs> 무기가 됐는데?
어?
그리고 어, 쪼꼬야 승부다!
오빠야. 승부다!
<laughs> 가자!
가자! 오, 받아라! 오빠 받아라!
<laughs> 어어어어어 쪼꼬 가자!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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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같이 쓰러졌다.
<laughs> 어.
<laughs> 어, 어, 같이 쓰러져 버렸네.
그러네.
쪼꼬야, 우리 코인 부족하잖아.
어.
어, 잠깐 no하고 내가 코드 알아왔어.
어, 코드?
우리 코드로 다음 음식 바로 사보자.
응?
이쪽으로 가서 코드에 new를 입력하세요. new 입력하면 바로 백 코인이 들어와.
네.
백 코인으로 오렌지를 사보자.
우와. 오렌지.
오렌지로 바뀌었나? 어, 바뀌었어. 오렌지야. 이제 한번 먹으면 이씩 찬다.
먹어보자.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어? 너무 금방 차니까 살이 안 찌잖아.
어, 얼마 안 됐네.
살 찌고 싶은데?
어떡하지?
쪼꼬야, 저기 상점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면서 동전도 먹으면서
어, 오빠가 다 가져가네.
<laughs> 그리고 팔고.
<laughs> 아이고.
상점에 우리 가방이 있지 않을까? 가방이, 어, 역시 가방이 있네. 어, 가방 용량 큰 것들이 있어. 그러면 내가 코드를 좀 더 알려줄게.
응?
코드를 눌러서 여기다가 릴리스를 입력하세요. 푸디,
푸디.
대식가, 당뇨병,
당뇨병.
I love food.
I love food.
다 입력했더니 칠백 원 됐다.
우와, 대박.
칠백 원으로 가방을 사볼까요? 오백 원짜리 메가 가방 바로 살 수 있네.
보자. 좋아.
와, 샀다! 가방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많이 먹을 수 있겠지? 냠냠냠, 오십 개나 먹을 수 있네.
냠냠냠냠.
오, 살찐다, 살찐다!
우와, 우와, 우와.
살찐다! <laughs> 쪼꼬야, 살찐다! <laughs> 나 뚱뚱해졌어!
엄청 뚱뚱해지고 있어.
어, 쪼꼬도 뚱뚱해졌네.
아, 귀여워졌지?
뚱뚱해졌네, 뚱뚱보 쪼꼬.
아, 뚱뚱하다니 귀여워졌지?
쪼꼬야, 이거 보니까 우리 먹을 거 사과 먹으면 더 뚱뚱해질 것 같은데?
어? 어, 우리 사과 한번 먹어볼까?
미니게임 yes 해주고
Yes 해주고.
사과로 바꿔서 다시 먹어봐야겠어.
좋아.
사과로 바꿔봅시다. 오케이, 먹어볼까요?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엄청 뚱뚱해질 것 같은데, 뚱뚱보.
거대해지겠다.
어, 뚱 <laughs> 진짜 뚱뚱해지고 있다. 탁주 쪼꼬.
거대해지고 있다.
뚱뚱해지고.
어, 오빠 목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쪼꼬야, 너도 마찬가지거든. 뚱보 쪼꼬.
어, 뚱, 어.
어. <laughs> 다 먹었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생긴 몸이었어, 우리가.
동글동글한 몸이 소세지가 됐네.
어, 너무 뚱뚱해졌는데 다시 살을 빼볼까요?
<laughs>
순식간에 뺄 수 있는데.
좋아, 빼자.
뚱뚱한 모습도 좋은 것 같아.
오빠 나봐.
내가 여기서 가장 뚱뚱한 사람이다.
내가 가장 날씬한 사람이다.
어, 쪼꼬 뚱보의 힘을 보여주지.
어, 어떡하지?
<laughs> 뚱보의 힘을 보여주지.
어떡하지? 아니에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뚱보가 체력이 많은 것 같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뚱보다 나는 빼짝 마른 사람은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지.
도망가자. 아!
아이고 아이고. 어. 나도 쓰러지네. 어.
그러네. 어!
<laughs>
근데 오빠가 이겼다.
어, 내가 이겼어?
오빠가 더 나중에 그래서 죽나봐.
야호! 탁주가 역시 먼저 쓰러뜨렸구만.
음, 이럴 수가.
어, 나 그래서 보석 얻었어.
헉, 무서워?
보석 다섯 개나 얻었는데?
우와.
이쪽에 보석 살 수 있더라고. 여기 있잖아. 보석 살 수 있었는데 여기 무기 파네.
헉,
어, 쪼꼬야, 나 다른 무기 살 수 있어.
우와.
쪼꼬야, 나 프라이팬도 살 수 있는데?
엄청난데?
아, 프라이팬은 못 사는구나. 어, 나 조금만 더 벌면 이거 살 수 있다.
헉,
밀대 살 수 있다. 밀대.
어.
쪼꼬야, 다음 미니게임이 <laughs> 기다려지는데 탁주가 또 이겨가지고 밀대를 사야 되겠구만.
내가 이겨야 되는데. 어, 안 돼.
뒤집개를 밀대로 바꿔줘야 되겠어요.
어, 나 뒤집게, 뒤집게 해야 되는데.
좋아요. 미니게임을 시작한다.
시작하지.
어, 쪼꼬도 뚱보다.
내가 뚱보대에서 왔어.
<laughs> 어, 뚱보끼리의 대결이 됐구만.
뚱보대니까 이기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뚱보로 왔지.
나는 엄청 슈퍼 울트라 뚱보다.
우와, 이거 봐, 오빠.
<laughs> 뚱보다. 쪼꼬 덤벼라. <laughs> 덤벼라.
덤벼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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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아싸!
안돼. <laughs> 어, 이번엔 쪼꼬가 이겼네.
호호!
다음번에는 용서치 않을 것이야. 시작한다.
오, 나 아직 살 다 못 지웠는데.
어, <laughs> 쪼꼬 말라깽이로 들어왔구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안 돼. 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그러면 탁주, 뚱보 탁주가 쓰러뜨려 주겠다.
어자, 어자, 어. 와, 돌아, 돌아, 돌아. 어, 안 돼.
<laughs> 어, 이쪽으로 또 쫓아가야지.
안 돼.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안 돼.
<laughs> 쪼꼬 뚱보의 무서움을 보여주마.
어, 어. 어, 안 돼.
<laughs> 안녕, 나는 탁둥이야.
이쪽으로 오지 마라. 어, 도망가. 어, 안 돼.
예!
아.
예!
이럴 수가.
<laughs> 어, 쪼꼬야, 나 이제 뒤집개 다른 무기로 바꿀 수 있겠다.
우와.
다른 무기로 바꿔봅시다.
오빠 바꿔봐. 구경하자, 구경하자.
이쪽에 가서 뒤집개를, 오, 밀대로 바꾼다.
와, 나 살을 다시 찌워야 되겠어.
얌얌, 밀대로 바꿨지. 어, 이거 봐, 나 등 뒤에 바뀌었지?
우와!
등 뒤에 바뀌었네요. 야호!
엄청 튼튼해 보이네.
<laughs> 쪼꼬야, 다음은 더 힘들걸.
어,
내가 무기를 바꿔서
어.
탁둥이 왔다!
우와, 우와, 어.
오, 밀대 무시무시하다.
엄청 무시무시하다. 안 돼, 오빠, 오지 마.
쪼꼬야, 쪼뚱이, 쪼뚱이 엉덩이가 너무 크니까 내가 밀대로 밀어서 날씬하게 해줄게요.
어, 안 돼. 아니야, 안 그래도 돼요.
이리 오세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나, 나, 잘못했다.
<laughs> 이리 오세요.
잘못했다.
뒤집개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야, 어.
야호!
이럴 수가.
<laughs> 닭둥이 승리! 레몬도 먹어봐야겠어요. 레몬. 쪼꼬야, 레몬은 사씩 차.
아셔. 아시다, 오빠.
레몬 냠냠냠냠냠냠. 어?
냠냠.
근데 뚱뚱해지질 않네.
어.
대신에 빨리 돈 벌어서 가방 큰 거를 사가지고 더 뚱뚱해질 수 있을 거야.
어, 좋아.
더 뚱뚱해지자. 가방 더 큰 걸로 교체.
우와, 오빠 가방도 큰 거 샀어?
<laughs> 오, 쪼꼬야, 미니게임 yes 누르고 내가 얼마나 뚱뚱했는지 해지는지 봐봐.
어? 어?
짠짠짠. 나는 가방이 커졌으니까. 어, 쪼꼬 뚱뚱한데?
나 엄청 뚱뚱하지?
탁주가 더 뚱뚱해질 거예요. 냠냠냠냠 냠냠. 오, 커진다 커진다 커진다. 난 아직도 많이 커질 수 있지롱.
어, 난 다 커졌는데.
냠냠냠냠냠냠. 어, 커진다. <laughs> 계속 커진다. 나 아직 절반이야, 절반.
<gasps> 오, 엄청 뚱뚱해진다.
오, 쪼꼬야 이거 봐. <laughs> 쪼꼬야 이거 봐.
오빠 배 터지겠어.
어, 쪼뚱이 땅꼬마 됐네.
어, 그러네.
<laughs> 와, 점점 커진다.
<gasps>
<laughs> 쪼꼬야 체력도 엄청 늘어나.
오빠 얼굴이 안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laughs> 냠냠냠냠냠냠.
어,
초 울, 슈퍼 울트라 뚱보가 됐다. <laughs> 예. 어, 어. <laughs> 쪼꼬야.
뭔데?
<laughs> 쪼꼬야.
오지마!
우와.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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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우와.
아니야, 이쪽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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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우와.
오빠, 언제 오지마. <laughs> 헐크다.
살밖에 안 보인다 나는.
어, 안 돼.
<laughs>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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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쪼꼬. <laughs> 예.
어,
<laughs> 야호, 식구만.
이럴 수가.
초 슈퍼 울트라 뚱보가 됐다. <laughs> 쪼꼬야, 열심히 먹으면 나처럼 뚱뚱뚱뚱뚱 뚱보가 될 수 있을 거야.
응? 응.
<laughs> 닭뚱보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맞다, 쪼꼬야, 그런데 뚱뚱한 건 건강에 안 좋은 거잖아.
맞아.
어, 살 빼야겠는데.
건강에 안 좋은데. 다시 다이어트 해야 되겠다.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어느 곳에서 또 재미난 이야기로 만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